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음, 오늘 오랜만에 꼭 사 주 만에 예, 조국 전 장관 그리고 정경심 교수 공판이 열렸습니다. 그 사이에 뭐 추석 연휴도 있고 그래서 어, 오랜만에 공판이 열렸어요. 그래서 오늘 법정에서 어, 나오면서, 공판 끝나고 나오면서 언론에서 어떤 내용이 보도가 됐을까 궁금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이 공판 내용에 대한 보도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아침에 찍힌 사진 한 장이 주로 보도가 됐더라고요. 조국 전 장관이 법정에 출석할 때 찍힌 사진인데 음, 직접 운전을 하잖아요. 소형차를 직접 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차를 세, 주차를 하고 뭔가 미리 준비해온 코팅된 이 종이 한 장을 차 앞유리에 꽂아놓고 출석했거든요. 그 내용이 뭔가 하고 가서 왔더니 에, 감사합니다만 새 차 사양합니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종이를 꼽는 장면, 그 내용이, 그 내용이 이제 언론에 주로 많이 보도가 됐어요. 아마 지난번 공판 때 조국 전 장관 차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뭐 티슈나 또는 타월로 이렇게 먼지를 닦는 장면이 사진에 찍혀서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신경이 쓰였던 모양이에요. 그분들 마음이야 왜 모르겠습니까? 뭐 달리 할 건 없고 이렇게라도 응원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일 텐데, 그것이 이제 좀 사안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거나 한 발 떨어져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저렇게 맹목적인 지지그룹이 있다라는 것이 좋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공판 끝나고 나왔을 때 누군가가 이거를 차를 또 닦았다 내지는 그것이 심지어는 언론에 보도가 되고 이런 것이 약간 좀 마음 한편으로는 좀 불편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적어서 차 앞유리에 이제 꽂아놓고 출석을 했는데 그 장면이 사진에 찍혀서 주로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음, 대신에 이제 오늘 공판 내용은 별로 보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공판 내용 짤막하게만 정리를 해드릴 텐데, 오늘 조국 교수랑 정경심 교수랑 서로 얼굴을 본 것이 한 달 만일 겁니다. 지금 이제 그 코로나 방역 수칙 때문에 가족도 면회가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딱 오 분 정도 전화 면회만, 전화 통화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난번 구월 십이일 공판 이후로 아마 사 주 만에 오늘 처음 법정에서 아마 조우를 하게 됐을 겁니다. 근데 오늘, 음, 공판은 증인 출석이 두 명 있었거든요. 한 명은 아들의 고삼 담임, 그리고 또 한 명은 아들이 충북대 로스쿨을 지원했었는데 이때 이 평가 업무를 담당했던 교수, 충북대 법전원 교수, 이렇게 두 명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체험활동이라든지 인턴 이런 스펙과 관련한 공소사실의 구조는 크게 삼 단계로 나뉘어요. 첫 번째, 허위냐 위조냐 여부. 이 내용이 과장됐다거나 부풀려졌다거나 허위 내용을 담고 있다거나 이런 것이 이제 첫 번째 단계고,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만약에 이것이 허위라면 실제로 대학이나 또는 고등학교나 대학원에 제출이 됐는지 여부, 제출 여부. 그리고 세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제출된 서류가 입학사정 업무나 또는 학교 생활기록부 기재 업무에 방해가 됐는지 여부. 이 삼 단계가 다 인정이 돼야 이 업무방해 혐의가 성립이 되거든요. 당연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조국 전 장관 측에서는 다 허위도 아니고 또 일부는 제출된 것도 있고 제출이 안 된 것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평가 업무에 방해가 됐을 리가 없어, 뭐 이런, 음, 어, 주장입니다. 근데 검찰은 그 거꾸로 내용이 허위고 실제로 제출됐고 평가 업무에 방해가 됐고 이런, 어, 전제로, 어, 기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것을 생활기록부에 기재한 담임교사 또는 입시평가를 했던 교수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이 서류의 허위 여부에 대해서는 이분들은 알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허위 여부에 대해서는 오늘 따지진 않았고 실제 제출이 됐는지 여부와 관해서 오늘 고삼 때 제출된 서류는 뭐냐면 어, 경북교육청의 영어영재센터, 이제 동양대에 설치가 돼 있던 기관인데 영어영재센터에서 멘토링 봉사활동을 했다. 이 아들이 고삼 때 이런 활동을 했다는 거고, 그것을 이제 맹소, 멘토링 봉사활동 확인서를 제출해서 생활기록부에 기재되도록 했다. 근데 그 내용이 화-, 허위이기 때문에, 어, 생기부 기재 업무를 방해한 거야. 이런 논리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십을 한 달 동안 할 예정이야 라고 서류를 제출해서, 어, 실제로 출석하지 않았으면서도 출석을 한 것으로 인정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것은, 어, 한영외고 출결관리 업무를 방해한 거야. 이 두 가지가 한영외고 삼 학년 담임과 관련한, 에, 직접적인 공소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허위 여부 또 제출 여부, 제출 여부는 명확치 않아요. 왜냐면 이게 한영외고에서 검찰이 이 확인서나 증명서를 확보한 게 아니에요. 한영외고에는 이제 자료가 다 멸실돼서 확보하지 못했고, 조국 전 장관이나 또는 그 가족이 쓰던 컴퓨터에 담겨있던 문서를 확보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출 여부도 불분명한데 그나마 제출됐다고 치더라도 과연 이것이, 어, 출결관리 업무나 생기부 기재 업무를 방해했느냐. 예를 들어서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내가 인턴십을 할 예정이에요. 어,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한 달 동안 할 예정입니다. 라면서 체험활동 신청서를 같이 내거든요. 그런데 이 교육부의 생기부 기재 요령에 보면 이 체험활동이라든지 현장학습에 대해서 어떤 로직으로 기재가 되냐면, 학생이 신청서를 제출해요. 학부모가 신청서를 제출해요. 그러면은 심사를 거쳐서 승인을 하면 실제 활동을 하고 나중에 결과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 보고서를 평가해서 인정이 되면 이제 생기부에 기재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또 이제 출결, 출석한 것으로 인정이 되기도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 교육부의 생기부 기재 요령 지침에 보면 이렇게 현장학습이나 체험활동을 할 때 제출해야 되는 문서는 딱 하나, 신청서입니다. 체험활동 신청서, 현장학습 신청서. 이 신청서만 내면 어, 더더군다나 학부모가 내가 데리고 뭐 무슨 활동을 할 거야, 심지어는 그 예시가 나와 있는 게 뭐라고 예시가 나와 있냐면 뭐 학부모와 함께 가족 여행 또는 친지 방문 이런 것도 예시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입력해주면 돼라고 교육부에서 지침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그 신청서만 내면 되는데 심지어는 사전에 구두로만 허락을 받고 신청서하고 결과보고서를 사후에 제출하기도 하는데 그때 필요도 없는 문서를 제출해서 더더군다나 한 달 동안 인턴할 예정이에요 이런 문서를 제출해서 무슨 출석한 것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그건 아니잖아. 이게 이제 조국 전 장관 측 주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 고삼 담임도 어, 증언을 하면서 심지어는 당시에 칠월 십오일부터 어, 인턴십 활동할 예정이라고 체험활동 신청서를 냈는데 그때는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방학 시작하기 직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인정 결석, 사실상 출석한 것으로 인정이 받고 바로 방학으로 들어가는데 인턴십은 한 달 동안 한다고 예정 증명서를 발급을 해서 제출을 했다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어, 당시에 미리 받아, 받지 않았을 수도 있다. 나중에 받았을 수도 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오에스피반 해외 유학반 학생들의 경우에는 한 삼분의 이 정도가 그 시기에 뭐 체험활동도 가고 뭐 또는 대학 탐방도 하고 현장학습도 하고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학교에 남아있질 않다. 학교에서도 진도를 나가지 않고 정상 수업을 하지 않고 그 시기에는 대체로 단축 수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아니, 학부모가 인솔해서 내가 어디 애들 데리고 어디 갈 거야 라고 신청을 하면 그걸 안 받아주는 경우가 없다고 그래요. 심지어는 사전에 신청서를 내지 않고 나중에 사후적으로 받으면서도 애가 머리가 아파요, 두통이 심해요, 또는 열이 많이 나요. 그래서 아프니까 어, 집에서 어, 병간하고 나중에 출석으로 인정해 주세요. 이런 경우에도 무슨 진단서라든지 진료 확인서라든지 이런 거 내지 않고 그냥 해열제 먹고 집에서 쉬었어요 라고 학부모가 확인만 해줘도 그걸 인정을 해줬던 그런 활동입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내지 않아도 당연히 인정됐던, 신청서만 내도 당연히 인정하지 않을 리가 없었던 어, 그런 문서를 더더군다나 무슨 뭐 결과에 대해서 냈던 것도 아니고 앞으로 한 달 동안 예정이에요 이런 문서를 냈는데 그것 때문에 속아서 출석 처리를 해줬다라는 것은 이것은 좀 어, 일반적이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취지로 이 증인이 이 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검찰은 이 같은 체험활동이라든지 인턴십 확인서를 낸 이유가 국내 대학에 진학할 목적 아니었냐, 그래서 생기부에 그렇게 기재되도록 하기 위한 목적 아니었냐 라는 건데, 어, 조 전 장관 측에서는 아니 아들은 고일 때부터 고삼 때까지 줄곧 해외 학교 진학을, 해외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학교 생활을 했고 실제로도 해외 대학을 진학을 했단 말이에요. 조지 워싱턴대 진학해서 삼 년 만에 조기 졸업했거든요. 근데 해외 대학으로 진학을 했고 고삼 담임한테 국내 대학에 대해서 어, 내가 물어보거나 또는 그런 의사를 밝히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무슨 국내 대학 진학을 목적으로 그것을 제출했다는 것이냐. 해외 대학에는 뭐 성적만 제출하지 학교 생기부를 제출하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 오히려 별 관심이 없었다. 그래서 심지어는 고삼 때 실제로 했던 체험활동이나 인턴이나 이런 거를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왔더라고요. 한 아홉 건, 열 건 되는데 이거 생기부에 하나도 기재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았다. 왜? 해외 대학 갈 거니까 소용없으니까. 근데 이제 검찰은 어, 국내 대학에 관심이 있었잖아 라는 근거로 뭐를 드냐면 정경심 교수하고 고삼 담임하고 나눴던 대화 녹취록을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국내 대학에 대해서 고삼 담임이 언급을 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로를 국내 대학으로 변경할 의사가 있었던 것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추궁을 하는 건데, 이 고삼 담임 증언에서도 어, 정 교수나 또는 이 아들이 먼저 국내 대학에 대해서 무슨 뭐 상담을 요구하거나 면담을 청하거나 의사를 밝힌 적은 없고, 다만 이 해외 유학반 학생들도 국내 대학으로 진출하는, 진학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으니까 정보 제공 차원에서 또는 의사 타진 차원에서 내가 먼저 물어보는 경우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본인들 상상 속에서 있는 내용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에, 실제 정 교수가 그렇게 물어봤던 양 또는 아들이 그렇게 물어봤던 양 그렇게 이제 논리 구성을 해가지고 기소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해외 대학과 관련해서 어, 이 반박이 만만치 않으니까 막판에 검사가 이제 추가 기회를 얻어서 해외 대학에 대해서 뭔가 꼬투리를 잡아서 한 건 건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고삼 담임한테 다시 한번 추궁합니다. 해외 대학에 진학한다고 해서 본인이 했던 체험 활동을 생기부에 기재해달라고 요청 안 하는 경우도 있냐? 아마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다 기재해달라고 하지. 이런 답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고삼 담임 답변 왈 명쾌합니다. 예, 많습니다. 해외 대학은 그걸 기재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제출할 필요가 없으니까 거기에 관심 안 갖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국내 대학에 진학할 목적으로 생기부에 그렇게 기재하게, 에, 기재되도록, 어, 속일 목적으로 그렇게 제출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증인 신문 과정을 통해서도 한 차례 더 확인이 되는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오후 증인은 이천십삼 년부터 십팔 년까지 충북대 로스쿨의 교무부학장을 했던 교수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충북대 법전원 로스쿨에 지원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불합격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clears throat> 제출됐던 어, 스펙들, 뭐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 확인서라든지 또는 법무법인 청맥의 인턴십 확인서, 그리고 미국의 조지 워싱턴대에서 받았다고 하는 장학금 증명서, 검찰은 장학증명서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나마도 장학증명서가 아니고 장학제안서 이런 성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장학금을 이만큼 받았습니다라고 누가 도장 찍어서 제출해주는, 발급해주는 서류가 아니고 학교 측에서 이제 그 서류를 누군가 이제 뭐 직인이나 이런 거 찍혀 있는 것도 아니고 장학 제안서, 네가 이런 장학금을 신청하면 받을 수 있어 라고 제안서 레터 형식으로 오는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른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학생이 실제로 신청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는 실제 나중에 실제로 지급받은 장학금 금액이 달라질 수도 있고 이런 거죠. 근데 그것을 가지고 그 문서가 마치 장학 증명서라고 공소장에 표기를 하면서 속였다, 금액을 부풀렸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소 논리를 기소해 놨거든요. 어, 구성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 충북대 교수는 음, 기본적으로 조국 전 장관이나 정경심 교수한테 굉장히 좀 네거티브해요. 어, 예를 들면 학교 입시 서류에 경력란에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경력을 기재하도록 돼 있는데 어, 이 아들이 기재한 내용은 고등학교 때 경력이 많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이것이 이것으로 인해서 가산점을 받거나 한 것이 아니고 결과적으로 무익하고 무용한 기재사항 아니냐, 뭐 입시에 점수를 잘 받는데 영향을 끼치지 않은 것 아니냐, 이렇게 물었더니 고등학교 졸업 이후의 내용을 기재하라고 했는데 고등학교 거를 기재했으면 그거 자체가 허위 아니냐, 이런 식으로 본인의 적극적인 의견을 어, 아주 부정적인 의견을 이렇게 밝히기도 합니다. 근데 그나마도 이 교수 증인 신문 과정에서도 확인이 되는 건 뭐냐면요. 입시 평가할 때 평가 항목 중에 어, 전적 대학 성적 학점이죠. 그리고 영어 성적, 그리고 미트 점수. 미트라는 거는 법학 적성 시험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법학 적성 시험 성적, 그리고 서류 평가. 이 서류 평가에는 여러 가지 체험활동, 인턴, 그리고 자기소개서 이런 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제 한 네 가지 정도를 평가를 하는데, 이 아들의 경우에는 대학 성적이라든지 영어 성적은 평균치 정도 수준, 그 안에 있더라고, 평균치 범위에 있더라고요. 근데 미트 성적은 평균치보다 약간 낮은 수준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놓고 보면 이 커트라인 언저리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인데 결과적으로 불합격을 했으니까 자기소개서라든지 경력사항이 포함된 서류평가에서 오히려 마이너스 점수를 받은 것 아니냐. 그랬더니 이 교수가 그랬을 거야 같다, 그랬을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수 증언하기를 어, 너무 많은 체험활동이라든지 스펙이 들어가 있거나 또는 중복되는 기간의 스펙이 있거나 그러면, 아니 애들이 미트 시험 준비하랴 학점 관리하랴 그것만 해도 바쁜데 어, 이런 일을 다 했단 말이야 라면서 오히려 의심을 받게 되고, 그래서 너무 많은 스펙이 있는 경우에는 교수들이 잘 믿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 역효과를 줄 수도 있다. 이 경우에도 이 아들의 스펙이 여러 가지가 기재되어 있는데 서류 평가에서 오히려 적은 점수를 받, 받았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인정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조 전 장관 측에서는 어, 이것이 평가 업무에 방해가 됐다고 볼 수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점을 이제 부각을 시킨 거죠. 자, 이런 내용이 오늘 공판의 주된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오전 고삼 담임은 어, 똑부러지게 어, 뭐 객관적으로 잘 증언을 한 것 같은데, 오후 충북대 법전원 교수는 본인 증언 중에 이렇게 굉장히 기본적인 인식이 네거티브한 그런 인식을 어, 묻어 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진행이 됐고, 앞서서 이 아들의 고이 때 담임도 증인으로 출석했었고, 정경심 교수 공판에서는 이 딸의 고등학교 때 삼 학년 때 담임도 증인으로 출석하고 했는데, 다 한영외고 교사들 아닙니까? 근데 이전에 이렇게 출석했던 담임 교사들은 어, 굉장히 좀 지켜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화가 나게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딸의 공판에 증인으로 출석했던 이 담임 교사는 이 딸이 졸업할 때 공로상을 받습니다. 이 공로상에 대해서 검찰이 뭐라고 묻냐면, 얘는 고삼 때 학급 회장이나 뭐 실장 같은 거 한 적 없지? 한 적 없대요. 그런데 이거는 공로상은 학급 회장을 한 사람한테, 학생한테 주는 거지? 그렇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까지만 들으면, 아니 이것도 허위로 받은 거야 그럼? 또는 위조한 거야? 이런 인식을 주잖아요. 근데 휴정 시간에 확인해 봤더니 일, 이, 삼 학년 중에 한 번이라도 학급 회장을 한 적이 있으면 졸업할 때 공로상을 주는 거예요. 그거를 지인들이 확인해서 오후에 속개된 공판에서 변호인이 다시 한번 물었거든요. 일 학년 때 학급회장을 했었고 일 학년 때 했던 학급회장도 인정이 돼서 졸업할 때 공로상을 주는 거 맞지? 그랬더니 그건 또 맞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본인이 모를 리가 없는 내용이잖아요. 모를 리가 없는데 그것을 마치 그냥 검찰이 얘기하는 게 그게 사실인 것처럼 삼 학년 때 학급회장 아니었으니까 공로상 어, 저거는 허위야 또는 위조야 이런 인식을 심어주게끔 이렇게 증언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그날 좀 화를 냈어요. 속으로. 어, 뭐 그 사람한테 가서 뭐 어떻게 욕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야, 자기 제자인데 어, 적극적으로 뭐 저 우호적으로 긍정적으로 어, 증언을 하지 못하더라도 있는 사실만큼은 있는 그대로 증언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 제자 등에 칼 꽂는 저런 식의 반응을 보인다는 게 너무나 좀 실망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그나마 오늘 이 아들의 고삼 담임은 있는 그대로 담백하게 예, 본인이 경험한 바 그대로 이제 증언을 해준 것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공판에는요, 음, 여전히 이 법정에서도 이 컴퓨터 파일들, 이 포렌식을 통해서 추출해낸 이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위법 수집 증거냐 아니냐 이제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재판은 조국 전 장관의 일 심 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 재판부가 뭐라고 판단했든 이 재판부에서도 사실관계를 하나하나 이제 확인해야 할 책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음 공판 때는 우선 증인신문에 앞서서 양측이 서류와 구두 진술로 어떤 부분을 가지고 다투는 건지 그 공방을 한번 벌이기로 했고요. 이후에 에, 검찰 측 포렌식 분석관 그리고 어, 피고인 측 어, 이 전문가, 아이티 전문가에 대해서 증인신문이 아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정경심 교수 항소심 과정에서 요구를 했던 것처럼 동시에 에, 대질신문 하듯이 그런 증인신문이 이루어질지 아니면 따로따로 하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런 일정이 앞으로 예정되어 있다는 점은 여러분께 참고삼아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공판 소식은 이 정도로 마치죠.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